안녕하세요. 저 돌아왔어요. 이어서 캠프 체험해 볼게요. 전문 강사님께 명상 방법을 배우고 실습해보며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. 방법도 쉬워서 집중력 3초 ADHD인 저도 잘 따라갔으니 여러분도 무릉도원에 갈 수 있을 거예요.
야호!
오후에는 야외에서 논대요. 또래들이랑 신나게 놀 수 있는 게임이 많아요. 요즘 당근에서 경도하는 게 유행이던데 20대끼리 경도 한판 하고 싶다.
무조건 오세요. 와우!
너무 신나서 더 뛰어놀아야겠어요.
나 좀 잘게요.
더 논다는 말 취소해요. 좀 누워야겠어요. 신나게 놀고 들어와서 해파리 수면법 안내에 따라 푹 잤어요. 나 진짜 바다를 떠다니는 해파리가 된 것 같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잠든지도 몰랐는데 벌써 일어나래요. 너무 개운해요. 푸대푸대 잤더니 벌써 저녁 시간이에요. 건강한데 맛있는 음식이 끊임없이 나와요. 주방장님 사랑해요.
연어 스테이크 2개 가져간 거 비밀이에요.
방 친구들이랑 라떼 한 사발이 하고 나니 저녁 프로그램 시간이에요. 나에 대해 돌아보고 서로 이야기 나누며 공감하고 조언도 해줘요. 또래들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 좋은 것 같아요. 아직 세상엔 다정한 사람이 많구나.
눈물 한 방울 흘린 건 비밀이에요.
이런! 또 영상이 길어지네? 마지막 편 끼려올 테니 좀만 기다려요. 바이!